이 아침 우리 함께 찬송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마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예수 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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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과 주님이 더하시는 믿음의 아버지 선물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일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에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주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실 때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뵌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함께 읽은 본문은 예수님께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들렸던 사람을 쫓아냄으로써 장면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귀신이 나가게 되어서 말하게 된 사람, 이 사람에게 있지 않고 이 기적을 보고서도 부정적으로 반응했던 사람들을 집중해서 조명하고 있죠. 이들은 두 부류로 반응했다라고 십오 절 십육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라고 말하죠. 십사 절에 이들은 처음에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어 쫓음으로 말미암아 다 놀랐습니다. 그러나 한 부류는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힘입어서 이 사람이 저 귀신을 내쫓았다라고 말한 것이고, 또 다른 부류는 다른 표적을 보여주면 내가 믿겠다, 그렇게 스스로 예수님께 자신을 증명하라라고 요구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은 믿지 않기로 마음속에 결정하면 사실은 어떤 일을 보아도 들어도 아, 도무지 믿지를 않습니다. 눈앞에 사실 여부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다는 것과 상관없이 믿지 않기로 결심한 마음은 사실은 어떤 것도 믿지 않습니다. 어떤 기적에도 믿지 않기로 자기가 생각하고 결정함으로 그 모든 것들을 밀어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의 대표적인 그 예가 출애굽기서에 나오는 이집트 왕 바로였습니다. 그는 처음에 모세와 아론을 보고 비웃었습니다. 어디 광야에서 꾀죄죄한 모습으로 지팡이 하나 들고 온 모세와 아론이라는 이 두 사람, 겁없이 자기가 노예로 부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들의 신의 광야에 가서 좀 예배를, 제사를 드리고 돌아오게 해달라고 요청하니 이 강대국이었던 이 이집트 왕 바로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바로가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나에게 이런 청을 하냐라고 모세에게 이렇게 말하게 되죠. 하나님께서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바로는 자기의 마음을 완악하게 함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내보내지 않았습니다. 이후로 어떻게 됩니까? 열 가지 재앙이 엄청나게 계속해서 일어나는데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재앙부터 티끌로 이가 되게 하는 이 재앙이 일어났을 때 자기가 부리던 요술사들조차 이것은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흉내낼 수도 없고 만들어낼 수 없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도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일곱 번째 재앙으로 우박이 엄청나게 내려서 나라가 초토화되고 있을 때 그제서야 바로가 출애굽기 구 장 이십칠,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내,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여호와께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레소리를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 드디어 자기 입술로 여호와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인정합니다. 그러나 바로는 어떻게 됐습니까? 우박이 그치는 것을 보자마자 자기의 마음을 완악하게 함으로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였고 출애굽기에는 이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된 것을 열여섯 번이나 무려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집트 왕 바로의 마음과 오늘 본문의 두 부류의 사람의 마음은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 세상 사람들 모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이 모든 마음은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는 처음에 모세가 행하는 기적을 보고는 자기 요술사들에게 똑같이 행하게 합니다. 그렇게 믿지 않을 이유를 오히려 찾는 것이죠. 본문에 몇몇이 예수님이 귀신의 왕으로 힘을 내쫓는다라고 말하는 것과 다름없는 이야기입니다. 기적을 보고도 그것을 귀신은 행하니 이 사람은 예수일 리가 없다, 메시아일 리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마가복음을 보면 여기 몇몇 사람이라는 것은 예루살렘으로부터 왔던 서기관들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신성한 하나님의 도시 예루살렘에서부터 온 서기관이라는 것은 그들이 갖는 권위와 그들이 말하는 어떤 판단과 말들 속에는 권위들이 있었고 사람들이 그것을 주목해 보고 있었다는 것을 말할 수 있어요. 권위 있고 혼란을 일으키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들은 예수가 정말 구약이 이야기한 메시아인지를 판단하는 사람들을 대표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기들 스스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 그 어디에도 귀신이 귀신을 내어 쫓는 일은 없습니다. 같은 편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은 있어도 귀신이 다른 귀신을 내어 쫓아서 자리를 차지하는 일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서기관이 오늘 예수님을 귀신의 마치 하수인처럼, 귀신과 결탁한 사람인 것처럼 자기가 그냥 판단해 버린 것입니다. 그들은 율법과 말씀에 능통한 자들이었습니다. 당연히 메시아를 예언한 이사야서 오십삼 장의 말씀을 달달 외우고 있던 사람들이에요.
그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고 귀신 들린 자들을 자유케 하시는 것을 그들은 보고서도 듣고서도 메시아로 생각하지 않는 것을 택한 것입니다. 몰랐던 것이 아니라 말씀을 알면서도 이 사람이 그 메시아일 리는 없다라고 판단하고 귀신의 힘을 빌려 이 일을 행한다라고까지 말하게 되는 지경이 된 것이죠. 그러나 이들은 이미 사람들이 자기들에게서 떠나서 자기들을 존경하고 자기들을 바라보던, 우러러보던 사람들이 이제 저 누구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는 저 사람, 그리고 나사렛이라는 촌구석 출신의 목수를 따라다닌다라고 자기가 듣게 되니까 저 사람이 메시아일 리는 없다라고 강력하게 도리어 믿게 된 것입니다. 말씀을 믿음보다 자기들의 인기와 체면을 생각해 더 의지한 것이죠. 그러니 마치 이 이집트의 바로 왕처럼 어떠한 기적에도 완악해져 버린 마음은 변화될 리가 만무했던 것입니다. 사람들로부터 받아오던 관심과 인기와 사랑이 사라지자 불안해져 버린 자기의 욕심이 저 사람은 메시아일 리가 없다라는 불신으로 이어지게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얼마나 많이 이와 같은 실수와 교만함을 범하는지 모릅니다. 내가 못 믿겠다라고 결정하면 하나님은 그냥 못 믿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심지어 기적이 일어나도 그것은 우연일 뿐이라고 치부해버리는 것이죠. 이런 사람은 결국 자기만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도 자기를 따르던 사람들을 뺏길까 봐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똑똑했던 그 서기관이 말도 안 되는 예를 드는 이상한 상황에 처해지는 것이죠. 욕심이 또 자기 교만이 사람의 이성과 상식조차 무너뜨리는 말을 행하게 하는 것입니다. 딱 바로의 모습과 같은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자기 교만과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아야 합니다. 진리는 단순하고 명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내가 아직은 믿지 못하겠다고 하여서 진리가 복잡하고 하나님은 믿을 만한 분이 아니다라고 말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바로 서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여정 중에 우리가 오늘 이런 시험 가운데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선하신 주님은 우리의 약함을 아시기에 기다려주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지속적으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심에도 불신함을 선택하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완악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완악한 마음, 이 마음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십육 절에 다른 부류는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이라 라고 말합니다. 이 사람들이 얼마나 교만했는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표적을 보이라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는 사실은 사람을 테스트하는 목적으로 시험할 수 있는 사람은 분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테스트하고자 표적을 일으키라고 한 것은 자기보다 예수님을 완전히 낮은 사람으로, 아예 밑에 있는 사람으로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창조주를, 자기를 지으신 분을 테스트하고자, 시험하고자 지금 기적을 일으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네가 다른 기적을 행해봐. 그러면 내가 좀 인정해 줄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점쟁이한테 가서 나에 관해서 맞춰봐. 그러면 내가 믿을게. 아니면 오히려 면접관 앞에서 응시자가 당신이 나한테 이 회사가 좋은 것을 말하면 내가 조금 들어갈 생각을 해볼게 라고 말하는 이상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믿기 위해서 기적을 원했던 것이 아니라 단순히 예수님을 테스트해보려고 기적을 일으켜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엄청난 교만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죠. 믿을 마음이 없었던 것이고 더 큰 기적을 보아도 절대 믿음 앞에 나와 있는, 나올 수 있는 그런 마음 상태가 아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아무리 기적이 일어나도 기, 기도가 응답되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능력들이 나타나도 믿을 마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그 모든 것이 믿음의 근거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는 끊임없이 이 땅 가운데 오늘 십사 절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은 것 같이 여전히 살아계셔서 일하시는 주님의 능력을 보고서도 듣고서도 믿지 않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멸망의 날이 다다라서야 인자가 구름 타고 큰 권능 중에 오시는 것을 모두가 보게 되는 그날에서야 사람들이 말하는 예수님이 진짜로 살아계셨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제서야 자기들의 교만을 후회하며 가슴을 치며 통곡하는 날이 임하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더 큰 기적이 필요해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더 큰 표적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도무지 믿지 않는 자들에게 다른 곳에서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 없다라고 말씀하시죠. 요나의 표적은 무엇입니까? 요나가 니느웨 성읍을 돌면서 자기는 원하지 않는 마음, 이들이 회개하지 않고 멸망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지만 주님이 명령하시니까 가서 너에게 임박한 심판을 면하려면 회개해라. 그러면 구원을 받을 거라고 슉 전하고 자기는 이제 사명을 마치고 쉬고 있습니다. 눈물로 그런데 이 성읍 가운데 회개가 일어나고 옷을 찢고 재를 뿌리고 온 성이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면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요나의 표적을 말씀하신 것은 더 악해지고 있는 이 세상도 죽음을 향해 빠르게 달려가고 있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이 임박한 심판이 면함을 받을 것이요 구원을 얻을 것이라는 것을 본인이 오신 복음을 그대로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요나의 표적이 실제로 역사 속에 일어난 사건이고 똑같은 상황 가운데 나훔서에서 회개하지 않는 성읍은 완전히 멸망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과 재림은 반드시 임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복음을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는 것이요, 기적의 여부와 상관없이 그것은 믿음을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더 복음은 더 많은 표적이 있어야 믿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복음이 들려진 것, 예수님을 믿게 된 것, 이것 자체가 하나님의 선물이요 은혜라는 것이죠. 그러나 교만한 자에게 이 복음은 들려줘도 흘려 지나갈 뿐이고 보여줘도 우연이라 치부될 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더 많은 표적이 없어서 믿음을 갖지 못하는 것입니까? 기적이 없어서 믿지 못하는 것입니까? 내가 나를 위해서 사는 것으로 바빠서 믿음이 사그라져 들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내가 내가 좋은 것만을 쫓으며 사느라고 하나님에 대한 내 마음은 다 잊어버린 것이 된 것이 아닙니까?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무시한 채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우리에게서 끊긴 것처럼 느끼고 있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정직하게 우리는 우리 자신을 두려움 가운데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결코 속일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본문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말씀에 떠나간 귀신이 자기가 있던 곳으로 자기 집으로 돌아가겠다라고 말합니다. 그 사람의 청소가 되어 있고 그 마음의 주인이 스스로 주인이 되어서 자기가 이 귀신이 보기에 자기가 마음껏 이 사람을 어떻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갔다라고 말해요. 무슨 말입니까? 아무리 기적을 경험하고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았다 할지라도 그 이후에 내 마음대로 사는 사람, 하나님의 통치가 그 마음 가운데 없는 사람은 귀신이 들어와서 그 사람을 마음껏 휘젓고 다닌다라는 것입니다. 빈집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마음 가운데 없는 사람은 귀신이 얼마든지 시험과 유혹으로 그 사람을 흔들고 그 사람의 주인이 되어서 죽음으로 데리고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겐 더 큰 표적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이 필요합니다. 기적이 먼저가 아니라 작은 순종이 먼저인 것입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 너무나 좋은 선택을 하신 것입니다. 또 유튜브로 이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기 원하게 해서 이 예배를 보는 것을 선택하신 분들은 너무나 좋은 선택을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삶이 주님께 조명되도록, 주님이 나의 삶에 간섭하시고 일하시도록 우리는 작은 선택들을 통하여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지요. 그렇게 성령께서 나를 다스리시고 인도해 가시도록 선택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큰 표적을 구할 필요가 사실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가장 큰 기적을 이미 경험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오히려 수많은 기적들이 우리가 기도할 때, 믿음으로 선포할 때, 살아갈 때 일어나게 될 것이다. 주님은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가장 큰 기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주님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 마음 가운데 오늘 이 두 부류의 사람처럼, 이집트의 바로왕처럼 하나님을 보고서도 듣고서도 믿지 않는 완악한 마음이 있다면 주님, 이 마음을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고 부드럽고 겸손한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정말 제가 기적이 없어서 주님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까? 믿을 마음이 없어서 믿지 않는 것이 아닙니까? 믿음을 더해달라고 나의 악한 본성과 옛 탐욕의 자아가 끊어지도록 주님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죄의 종노릇 하지 않고 의의 종으로 살아가고 귀신의 시험과 유혹에 휘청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권세로 오늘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 함께 기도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피값으로 사시고 아버지 죽음을 속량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이제는 내가 없고 주님이 우리의 우리 안에 계시며 아버지 우리는 주님께 속한 인생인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의 눈과 귀와 우리의 탐욕이 아버지 여전히 주님을 쫓기보다 아버지 우리의 습성을 쫓아가게 만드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리하여서 주님이 없다 그러고 더 큰 기적이 아니면 주님을 믿지 못하겠노라고 말하는 아버지 그런 연약한 가운데 들어가는 순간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이 우리를 살리신 것이 가장 큰 기적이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것보다 더 큰 기적이 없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예수의 그 피 묻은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님 부활하심과 다시 오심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유혹과 시험 앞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파도를 타게 하여 주시고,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 절벽에 서더라도 그 하나님의 그 권능과 능력 가운데서 평안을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굳건히 세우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작은 순종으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님이 되어주시고 다스리시는 주님을 맛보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기도하는 모든 제목마다, 우리의 소원마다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가족과 친지와 하나님 친구들과 열방과 나라의 민족의 모든 기도 제목마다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 기도에 응답하심으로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과 약속하신 진리의 말씀들이 성취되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가장 부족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능력이 아니라 복음이 능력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아니라 주님의 믿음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약합니다. 흔들리고 아버지 의심하며 하나님 무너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봄으로 오늘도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더 큰 표적보다 아버지 믿음의 순종을 결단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우리를 향한 주님의 크신 놀라운 그 사랑과 응답이 경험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사귐이 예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